실제 연구에서도 비엔알 십칠 유산균이 지방세포의 크기를 감소시키고 동시에 지방을 태우는 유전자 발현은 증가시킨다는 것. 또한 비엔알 십칠 유산균이 식욕을 관장하는 렙틴 호르몬을 감소시켜 비만을 정상으로 돌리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이다. 이런 효과는 비만 및 과체중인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임상을 통해서도 알 수 있는데, 십이 주 동안 비엔알 십칠 유산균을 섭취한 후 체중, 허리둘레, 내장 지방, 체질량 지수 모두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장점이 있다고 하는데,
일상생활에서 불편을 야기하는 것 중 하나가 복통이나 복부 불편감을 주는 과민성 대장 증후군인데요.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키는 비엔알 십칠 유산균을 섭취 후 과민성 대장 증후군의 불편함이 현저히 완화시키고 삶의 질을 개선시킨다는 임상 결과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.
당 중독에서 벗어나 비만 탈출은 물론 혈당까지 잡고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정순애 씨.